여기서부터 나 혼자 가마.
어디 제가 대신 가겠습니다. 이곳은 어둠이 살고 있습니다. 죽음이 에테르가 없으시니 데려올 수 없습니다.
상관없다.
알겠습니다, 아버지. 영원히 당신을 섬기며 기다리겠습니다.
가서 싸워라. 살해당한 동료들의 복수를 해라.
이제 공포가 파고들 자리는 없다, 내 동생아.
난 두렵지 않아.
물론 그래야지. 어, 울드렌. 넌 그 누구보다 많은 걸 희생했어. 넌 심연을 들여다보고 가짜 왕들에게 머리를 조아리고 수도 없이 배신을 당했지. 넌 수모를 당하고 감옥에 갇히고 이용당하고 굴복했어. 그런데도 넌 모든 걸 포기했지. 넌 사랑을 아니까. 나의 동생아, 날 위해 지옥에 들어가 주겠니? 정말 마지막으로?
그래.
좋아. 그럼 끝내자꾸나. 낙원도 감옥과 다를 바 없어. 떠날 수 없다면 우릴 풀어줘.
내 선택을 받은 게 얼마나 큰 행운인지 넌 모를 거야. 네 손에 지금 들린 건 신의 육신이야. 조금만 더 가면 우리의 구원이 기다리고 있어. 오직 빛과 어둠이 함께 했을 때 비로소 난 너의 세계로 돌아갈 수 있단다. 그렇지. 계속 가. 날 풀어줘.
마라.
우리들, 이 용감한 헌신적이고 가이스고 고맙다.
축하한다. 내 친인 너를 대면해주마. <laughs> 내 누이는 어디 있지?
여기 안 계셔, 올드렌. 여기 계셨으면 일이 훨씬 쉬워졌을 거야.
이제 심판의 시간이군.
잠깐, 이건 아니에요. 보세요. 저자는 끝났어요. 저자가 어떤 만행을 저질렀든 이렇게 해서는.
이 자식이 무슨 짓을 저질렀는데? 난 알 수 있어. 케이드라면 어떻게 했을지. 너는?
그래. 악명 높은 케이드라면 어찌했을까? 놈의 총을 가졌으니 선택은 네 몫이겠군. 내가 한 모든 건 내 누이를 위해서였어. 재밌군. 빛과 어둠의 경계가 이리도 흐릿할 줄이야. <laughs> 너흰 어느 쪽에 서 있는지 아나?